7번 오른쪽 그림에서 COB의 각의 크기가 90도라고 합니다. 자, 얘가 90도예요. 그랬을 때 AB의 직선과 CD의 직선은 수직이다 라고 말해서 기호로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그래야지 얘가 직각이 되는 거니까 이 직각이라는 것을 표현해 준 표시입니다. 이렇게 O자에서 O 이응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수직을 뜻하는 거고요. 점 D에서 AB라는 직선의 수선의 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누가 됩니까? O가 되겠죠. 수선의 발은 O가 되겠다. 수선의 발은 O가 되고 하고, AB라는 직선은 CD 직선의 수선이고, 얘는 수선이 되고, CD는요? CD는 AB의 직선 AB의 수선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